안녕하세요. 저는 TV대신입니다. 오늘은 그 bearded dragon handling 방법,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처음으로 bearded dragon 쌤다 그러면 이제 그 이름이 뭐지? 그걸 해줘야 되는데, 아니 핸들링 아니고 그거 해줘야 돼.
핸들링.
그거 계속 만지면서 오랫동안 만지시면 안 되는데 계속 만지면서 사람 손이 무섭지 않다는 것을 알려줘야 돼요. 처음으로 이제 제가 키우는 bearded dragon을 키우는 방법은 이런 bearded dragon 이렇게 키우면 이런 사육장이 준비해야 되고요. 요거는 원래 사육장 사면 이런 스티로폼 이거 벽같이 생긴 나오거든요. 저는 그냥 여기 애들이 막 올라가서 이렇게 전등도 쐬고 해가지고 그냥 안 치웠고, 이거는 먹이 미러기 넣으면 여기 구멍으로 위험 빠져나가서 여기 밑으로 얘가 먹는 거고요. 그리고 이건 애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유목. 이거는
밥그릇.
그래.
물그릇, 여기 물그릇.
그거 가루 있잖아요. 그거 보두.
칼슘. 칼슘제.
그거 넣는 통이고, 이거는 이제 물그릇이고요.
물그릇.
지금 물이 다 넣어가지고. 네. 그리고 바닥재 키친타월이나 다른 바닥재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런 나무 같은 바닥재 해줬습니다.
이게 뭐였더라?
자, 그리고 이건 전등인데 그 전등이 두 개거든요. 하나는 이제 자외선 전등이, 하나는 열이 내는 전등. 그 둘 다 합쳐져 있는 전등이라 가지고 전등 한 코드 한 개만 꽂을 수 있게 그런 전등입니다. 여름하면 이게 저 합쳐져 더 더워져요.
핸들링 해봐요.
그래가지고 그냥 두 개로 해주시면 돼요. 그냥 자외선만 해주셔야 돼요. 아예 자외선 하는 건 아니에요.
핸들링 해봐요. 핸들링 해봐요.
이제 핸들링하는 법 알려드릴 텐데, 저는 이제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이렇게 손에 올려주시고, 얘가 발톱이 날카로워가지고 지금 찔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작은 애는 이제 발톱이 안 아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오, 떨어질 뻔했네.
쓰레기통에 들어가면 안 될 텐데.
이렇게 꺼냈습니다. 그래도 내리고 얘는 이제 수컷이고요. 그걸 정말 여기 꼬리 대면 여기 똥구멍 모양을 봐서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비어드래곤은 손에 올라간 다음에 그냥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핸들링을 있어요. 그리고 먹이는 그 이런가 아니, 칼슘을 묻혀서 칼슘을 묻혀서 주셔야지.
여러 가지 다 먹어요.
아니 칼슘 안 묻히면 여기 등이 휘어요. 그래가지고 칼슘 쭉 꼭 묻혀서 주셔야 돼요.
얘 별거 다 먹어요.
먹성이 되죠. 그래, 야채도 줘요. 야채도 줘야지 건강하죠.
야채도 먹어요. 이로만 먹으면 금방 죽어요.
저는 이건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주스라는 파충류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bearded dragon 핸들링 방법과 사육 방법을, bearded dragon 이제 크기로 하셔가지고 초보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bearded dragon은 제가 추천한, 아니, 너, 그 큰 사육장이 크면 더 큰 사육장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안현준이라는 그래도 일주일 것
그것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bearded dragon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